곽최애 고급진 핑크립. 반가 반가 곽토리에요. 오늘은 곽최애 핑크립을 소개해볼게요. 정말 고급지고 차분한 무드를 연출하기에 좋은 핑크들로 모아봤어요. 글로시한 광택감이 밀키한 감성을 아주 맑게 표현해줘서 좋아하는 제품이에요. 일반적인 딸기우유 색감보다 훨씬 차분하지만 특유의 우윳빛의 뽀얀 느낌을 연출해주면서 착색에서 배어나오는 맑은 느낌이랑 정말 독특하게 어우러져서 매력있는 컬러예요. 밀키한 질감의 제형이 완벽하게 흡수되지 않고 겉면을 뽀얗게 감싸주면서 광택감을 유지해주는데 서서히 진하게 착색되면서 착색 특유의 맑은 색감과 뽀얀 느낌이 정말 독특하게 어우러져요. 착색도 엄청 진해서 지속력도 강한 제품이에요. 글로시한 광택감에 컬러 발색이 좋아서 좋아하는 라인이에요. 아주 맹글맹글하게 발리는 묽은 제형이지만 쫀쫀하게 안착해줘요. 보랏빛이 밀키하게 감돌면서 채도도 살짝 빠진 그런 창백한 핑크 컬러. 밝은 컬러지만 발색도 확실하면서 투명감 있게 발려요. 묘하게 차분한 느낌과 페일한 톤이 굉장히 유니크한 느낌이에요. 피부에 스며들듯 어우러지는 투명감 있는 발색이라서 내추럴한 느낌에도 굉장히 잘 어울려요. 베이지와 핑크의 컬러 조합이 완벽하게 취향인 포근한 누디 핑크예요. 너무 베이지거나 너무 핑크이지 않으면서 확실하게 포근한 무드를 만들어주는 컬러에다가 스무스하게 감싸주는 매트 제형의 포근한 조합이 정말 사랑스럽게 포근포근한 느낌이에요. 화이트가 많이 껴있는 컬러지만 유플레이 현상 없이 확실하게 본연의 컬러를 보여주는 커버력 있는 매트 무스 제품이에요. 건조하거나 너무 오일리하지 않게 표현돼서 밀착력도 표현력도 정말 마음에 드는 벨벳 무스 제형.
화사한 듯 차분하면서 너무 처지지 않는 중간 톤의 베이지빛 핑크 컬러예요. 덧바를수록 채도가 더 올라와서 핑크를 확실하게 주장해주는 로지 컬러. 레이어드로 다양한 느낌을 연출해줄 수 있어요. 얇은 발림감의 무스 제형이 편안하게 손이 가는 제품이에요. 벨벳 무드의 질감이지만 어느 정도 매끄럽다 싶을 정도의 광택감이 느껴져서 차분한 컬러를 훨씬 생기있고 매력있게 연출할 수 있어요. 얇게 레이어링되는 느낌이랑 딱 알맞은 채도가 굉장히 조합이 좋아요. 차분하고 촌스러운 듯한 핑크에 살짝 라벤더가 숨어들어서 딥하고 오묘한 클래식 무드를 만들어주는 컬러예요. 약간 촌스러운 듯한 계열의 찐핑크인가 싶다가도 묘하게 차분한 느낌이 아주 클래식하게 표현되는 핑크 컬러예요. 톤 자체도 미들 핑크인 듯 진핑크인 듯 중간 느낌 톤에 차분하지만 채도가 눈에 띄는 정말 묘하지만 조합이 환상적으로 클래식해요. 한 번에 발색이 강하게 나는 것 같은데 레이어드 할수록 톤이 더 올라가서 굉장히 다양한 느낌으로 표현해 줄 수 있어요. 핫핑크 느낌을 정말 고급스럽게 표현할 수 있는 핑크 컬러. 완벽하게 꽃잎 같은 질감의 매트 립이라서 이 라인 자체를 굉장히 좋아해요. 바를 때 아주 뻑뻑할 정도인데 그만큼 고정력이 어마어마해요. 덧바를수록 컬러가 깊이감 있게 표현이 되는 제형이라서 핫핑크지만 인위적인 느낌보다는 자연에서 볼 수 있을 법한 정말 꽃잎 같은 컬러감이라 더더욱 고급진 느낌이 배어나와요. 단독으로 풀 립을 은은하게 연출해준 다음 입술 안쪽에 덧발라서 그라데이션을 넣어주면 정말 꽃잎 그 자체예요. 오늘의 곽최애 립 시리즈 재밌게 보셨나요? 부담 없고 고급스러운 느낌의 핑크 컬러로 모아봤어요. 다음 최애 립 시리즈는 어떤 컬러를 모아볼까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좋아요와 구독은 사랑인 거 아시죠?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인스타그램과 페이스북 곽토리 계정에서도 만날 수 있어요. 놀러오세요.